안녕하세요. 오늘 미용실 갔다 온 배금주입니다. 오늘은 금주의 추천이 아니고 다른 주제의 영상인데요. 왜냐면 아무리 찾아도 새로운 신박한 예금이나 적금이 안 보여서 오늘은 다른 영상을 들고 왔습니다. 오늘 할 주제는요. 제가 2018년 3월에 하나은행에서 하는 하나된 평창 적금이란 적금을 들어서 계속 유지를 하고 왔어요. 그런데 이게 3월에 이 적금을 들었을 당시인 3월에는 제가 방학 때 알바를 열심히 해서 돈이 되게 많을 시기였어요. 그런데 2학기가 되고 9월, 10월, 11월이 되니까 그동안 모아놨던 돈이 학교에서 베트남 가고 여름방학 때 규슈 가고 이러니까 점점 돈이 모자라는 거예요. 알바도 하루에 한 번밖에 안 하고. 그래서 지금 적금을 깰까 말까 고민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될지 참 고민이어서 지금 내가 이 적금을 깨면 얼마를 받을 수 있을지 그거를 계산해보는, 같이 고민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일단은 저는요, 기본 금리 1.7에 들었고 제가 받을 수 있었던 거는 자동이체를 연 8회 이상 하면은 0.5%가 붙는 그런 적금이었습니다. 최대 2.5%였는데 그 당시에는 그게 되게 2.5%가 되게 좋은 금리였어요. 요즘엔 금리가 점점 올랐잖아요. 지금 금리도 올랐고 어떻게 해야 될까라고 생각해서 일단은 저는 5만 원씩 정기 적금으로 들었고요. 12개월에 만약에 우대금리를 못 받는다면 1.7%, 우대금리를 받는다면 2.2%를 적용받을 상황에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적금 깰 때 자기가 이자를 얼마 받는지 계산하진 않잖아요. 저는 이제 영상을 찍으니까 중도 해지 이자까지 계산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조금 복잡해 보였지만 괜찮겠죠. 일단은 제가 적금 이자 계산기를 이용해서 계산을 해요. 일단 5만 원을 12개월 동안 꼬박꼬박 내고 우대금리를 못 받았을 때 상황부터 하면 5만 원에 12개월에 1.7% 단리로 계산을 하면 60만 5,525원을 얻습니다. 1년 동안 열심히 5만 원씩 모으면 5,500원을 더 이자로 받을 수 있습니다. 물가가 더 많이 올랐겠지만 가만히 있어서는 5,000원이 안 모이겠죠? 감사합니다 받고, 그리고 자동이체 8회 이상이 적용이 돼서 2.2%가 만약에 적용이 된다면 60만 7,150원이네요. 그러면 우대금리를 적용받았을 시에 저는 1,625원을 더 받습니다. 1,600원을 더 받는데 정말 짜긴 짜네요. 지금 돈이 별로 없는 상태고 인턴을 한다고 해도 학교에서 주는 지원금은 이제 인턴 8주 끝나고 2주 뒤에 나오기 때문에 돈이 조금 부족한 상황이긴 해요. 일단 저는 지금 일단 적금을 해놓은 거는 5만 원씩 50만 원이 있어야 하지만 중간에 한번 빼먹었어요. 정말 학기 중에 돈이 너무 없어서. 그래서 지금 제 통장엔 45만 원이 있고, 하나된 평창 적금의 중도 해지 계산법을 참고해봤습니다. 일단 중도 해지 금리 계산법은요, 한번 변경이 됐어요. 그래서 제가 해당되는 것은 가입한 지 6개월 이상은 해당 상품의 기본금리 곱하기 차등률 곱하기 경과율인데, 제가 해당하는 기간, 그러니까 이제 10개월이 넘었으니까 9개월 이상 11개월 미만 경과 시 차등률은 70%를 적용하고요. 그 다음에 경과율은 경과일수 나누기 계약일수입니다. 이렇게 계산을 해봅시다. 그러면 일단 저는 계산기로 해볼게요. 1.7%니까 1.7에 곱하기 0.7은 1.19%고, 거기에 경과일수인데 오늘 토요일 12월 29일을 기준으로 한다면 경과된 날이 283일로 나옵니다. 그러면 283일 곱하기 나누기 계약 일수는 12개월이라 치고 365일이라 할게요. 365 나누기를 하면 제가 받을 중도 해지 금리는 0.9226 어쩌고저쩌고저쩌고입니다. 소수점 넷째 자리까지 된다고 하니까 0.9226인데요. 이제 60만 원을 적용받는 게 아니라 5만 원을 45만 원이니까 9번 넣었다고 치자면 5만 원 9개월 0.926%를 적용시키면 45만 1,730원이 나옵니다. 저는 만약 지금 해지하면 1,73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와, 와!
생각보다 정말 적은 돈이네요. 만약에 그냥 참고 하는 게 나을까요? 차라리 5만 원을 더 계좌에 안 넣고 1.7을 적용받는 게 나을까요? 만약에 5만 원 9개월 1.7로 하면 그나마 3,187원 정도 받을 수 있는데, 어차피 고생한 거 조금만 더 고생하면 몇천 원이 더 나오니까 기다릴까라는 마음도 있고, 지금 당장 돈이 없는데 그냥 깨버릴까 하는 심정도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그냥 돈을 더 안 넣더라도 기본 금리를 받는 게 더 낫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말 고민되긴 하지만 아마 고민하다가 만기일이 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러분도 이런 고민을 많이 해보지 않았나 싶습니다. 겨우 아직 학생이라 5만 원밖에 안 넣었지만 이게 직장인이 되어서 10만 원, 20만 원, 30만 원 이렇게 넣으면은 이자 단위가 점점 더 커지겠죠. 만약 고민이 된다면 중도 해지 금리를 이제 가입했던 적금의 중도 해지 금리를 조사해서 직접 계산해보는 것도 충동적으로 하는 해지는 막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시도해보시고 의미 있는 저축 생활이 됩시다. 그러면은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그러면은 다음 주엔 제발 금주의 추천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